안녕하세요. 빠르고 신속하게 전달하는 UTV 빠삭입니다. 여러분, 도로위 빌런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보배드림에는 팔 차선 도로 코너길에서 한 남성이 머리를 차선에 걸치고 자고 있다며 아찔한 경험담과 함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도로와 분간하기 힘든 어두운 색의 옷을 입은 한 남성이 주차된 대형 트럭 두 대 사이에 누워있는 모습인데요. 남성의 머리가 차량들이 주행하고 있는 차선에 걸쳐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운전자가 과속을 했거나 전방주시를 소홀했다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글쓴이는 술에 취한 것 같더라. 경찰이 흔들어 깨우니 꾸물꾸물 일어났다. 누구 인생 망치려고 그러나 라고 개탄했습니다. 게시물이 올라온 후 다양한 방법으로 운전자들에게 민폐를 끼치고 있는 도로위 빌런들의 사진이 공유되고 있는데요. 차량들 사이로 무단횡단하기 위해 뛰어드는 보행자부터 도로나 주차장 등에서 아무렇게나 잠을 자는 취객들, 대기 중이던 도로 한복판에서 잠을 자는 만취 운전자 때문에 경찰이 출동하는 어이없는 상황의 사진도 공유되고 있는데요. 많은 네티즌들은 이런 도로위 빌런들에 대해 사고가 나 죽어도 상관 안 해야 한다, 경찰에 신고해 반드시 처벌받도록 해야 한다 등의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보행자가 운전자의 시야에 잘 들어오지 않아 발생하는 이른바 스텔스 보행자 사고가 매년 삼백 건 안팎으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 많은 사례가 전방주시 태만, 보행자 보호 위반 등의 이유로 운전자가 오히려 무거운 처분을 받는다고 합니다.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도로위 빌런들에 대한 처벌은 기껏해야 과태료 처분뿐이라 운전자가 봉이냐는 소리가 나올 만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